17번. 첫 번째 꼭지는 연관 유전이고 성염색 제한 유전이라고 나왔고, 두 번째는 뭐 가는 H, 나는 R, 다는 T에 의해 결정되고 우열관계는 분명하다. 다는 표 나타낸 거죠. 그 다음에 비분리 일어났대고 클라인펠터 증후군이라는 거니까 X가 하나 더 들어갔겠네요. <clears throat> 나머지는 정상이라고 하니까 일단 클라인펠터는 XXY죠. 뭐 X가 한 개 이상 더 들어간 걸 클라인펠터라고 하니까 그럼 얘들은 남자겠네. 그래서 여자들은 정상입니다. 그리고 아빠는 나와 있는데 엄마가 안 나와 있네요. 아들 둘에 딸 하나네. 그리고 A를 한번 보면 아빠는 이게 빵개이기 때문에 자식들한테 이걸 줄 수가 없어요. 근데 자식들이 다 한 개는 가지고 있다는 소리는 엄마가 한 개는 줬다는 소리고, 맞죠? 근데 얘가 만약에 엄마라면 얘들한테 이 두 개를 줄 수가 없다. 이 두 개를. 그렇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얘가 엄마입니다. 그래서 얘 형질을 1, 2, 3이라고 표현해 볼게요. 그러면 아빠는 2번, 엄마는 3번, 남자 한 놈은 정상이고 한 놈이 1, 2, 3 다 가지고 있고 딸은 2번만 가지고 있네요. 그리고 딸이 다 잡종이죠. <clears throat> 근데 발현이 2번밖에 안 됐다는 건 병이 요렇게 된다는 소리다. 그리고 엄마는 3번만 발현했으니까 T, small t, small t. 그리고 large H 한 개는 있고, 그 다음에 이 2번은 발현 안 돼야 되니까 small r, small r이죠. 그러면 끝이 났네. 빵개인 거는 large R이고, 두 개인 거는 small t고, 세 개인 거, 한 개인 거는 small h네요. small h 한 개 있구나. 그 다음 누가 이놈이 비분리인지 이놈이 비분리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병 다 걸린 놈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얘는 small t가 한 개 있고, 근데 small t가 한 개 있다는 건 large t가 한 개 있다는 소리인데 이러면 정상이 돼야 되잖아. 그래가지고 얘가 성염색체구나. 여기다 적을게요.
예, large T가 있으면 안 되니까 병 걸리려면. 그 다음에 small h 두 개 있고 얘도 뭐 병이니까 됐고 large R은 한 개 있네요. 뭐 문제 없네. 그 다음에 얘 다 정상이네요. 다 정상. 근데 small t가 하나 있죠. Small t밖에 없는데 정상일 수는 없으니까 large t도 한 개 있겠구나. 뭐 이렇게 돼 있겠네요. 뭐 그러면 끝이네. 뭐 얘들은 이렇게 연관이 돼 있겠죠. 아빠는 large T Y가 있네요. 뭐 딴 거는 알 필요 없으니까 안 하겠습니다. 기역 어머니 다 틀렸죠. 감수 1분열에서 아, 정자, 감수 1분열 정자. 감수 1분열이라는 건 이거 두 개 다 들어갔다는 거죠. 맞네요. 엄마는 이거밖에 못 주니까 아빠는 Y도 줘야 되고 X도 줘야 되네. Large T를 줘야 되니까. 그러려면 요거 둘 다 들어가려면 감수 1분열이죠. 그래서 맞습니다. 모두 갖는 거. 아, 얘도 알아봐야 되겠네. <clears throat> 일단 이거 엄마 거다, 맞죠? 엄마가 이걸 줄 수가 없습니다. 다 small r밖에 없기 때문에. 그래서 이건 아빠 거네요. 아이고, small h large R이. Small h large R은 아빠 거. 그럼 여기에서도 볼게요. 이거 엄마 거죠. 이거 엄마 거기 때문에 아빠는 large H large R을 들고 있습니다. 그러면 small h small r 묶음은 없네요. 그래서 안 됩니다. 답은 2번이네요.